이제 이번에 잡을 것 같아. 백육십.
어, 왔어, 왔어.
아니야. 바닥 같아, 바닥. 바닥이야, 바닥.
고기야, 고기.
바닥이야.
고기, 고기라고.
바닥이잖아.
고기라고. 고기야, 고기.
어, 고기인가?
대구야, 대구.
바닥이지?
대구야, 대구라고. 진짜 대구라고.
바닥이잖아요. 무슨 대구야.
아니, 대구 아니라 이렇게 하고 가만히 있어, 손 잡고.
이거 바닥이네.
고기 같은데?
어?
고기잖아.
어?
봐봐, 봐봐.
고기인가?
아까 쳤다니까.
<laughs> 잠깐만, 드랙 좀만 조이고 그럼.
그게 더 편이야, 그게 더 편이야. 봐봐, 방금 내가 또 치고 갔는데.
아니.
당기는지 봐야지. 감겨, 감겨.
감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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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겨. 아닌가?
맞아, 맞아. 고기야, 고기. 나도 유튜브 받았다니까.
<laughs> 나 진짜 너무 고기 낚시 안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 너...
맞아, 맞아, 맞아. 확실히, 확실히. 장난하냐. 낚시 맞다니까.
와, 고기 맞나 봐.
몇 번, 몇 번 그러는데. 대구야, 대구.
완전 무거운데요?
이거 원래 사이즈, 사이즈가 무거운 거야.
<laughs> 백오십 미터 남았는데? 나 하수인 거 걸리겠어. 너무 큰데요? 나 진짜 오늘 미터 잡나 봐. 아니야, 안 올라와, 이것 봐.
원래 대구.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은데.
어, 그치, 사이즈 괜찮은 거 같지? 나 이제 아가미샷 찍을 수 있는 건가? 백삼십 미터 남았는데요? <laughs> 어, 좀 힘드네.
사이즈 좋으면.
용수 오빠가 힘들 때는 <laughs> 이렇게 해놓고 감으랬어. 그래서 여기, 여기다가 얘를 만들어 놓은 거랬어, 잡으라고. 선장님, 저 대물이에요, 대물! 어, 나 언니랑도 라인 탔다.
됐어.
오, 다 풀렸다. 더워! 조사야, 옆에서 부채질 좀 해라. 이걸 이래다가 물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물 뿌려야 되는 거?
드랙을 치고 나가야지, 우리.
아, 맞나? <laughs> 어, 미터 나오면 무슨 건이라고요?
니 때문에 지금 단속도 못하고 말이야.
십오, 십오 미터 남았어요. 캬프, 캬프! 오, 나쁘지 않다! 와! 대물이잖아! 와!
어, 몇 번 잡고 찍을 수 있겠는데?
바닥이라고! <laughs> 대구는 이빨이 날카롭기 때문에 멱살을 잡고 사진 찍거든요. 멱살 컷!
영장 배경.
감사합니다.
방으로 들어가.
아, 레몽! 봤지? 나 대물 잡는 거? 나 대물 잡는 거 봤지?
아, 지옥이다, 지옥.
<laughs> 아직도 못 잡은 사람이 있죠? 이게 딱 대구가 걸리면은.